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고 <clears throat> 성전 안의 사람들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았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소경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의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아이들을 보고 분하여 예수께 말하여 저희의 하는 말을 듣느뇨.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는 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심정이 함께 동일하게 공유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읽으면서도 이 전체적인 내용은 여러분이 잘 알기 때문에 제가 굳이 시간상 설교, 어, 설명하지 않고 바로 말씀으로 깊이 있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전, 교회, 성전. 문자만 보고 그리고 의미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금은 성전 시대가 끝났다. 구약 시대의 성전의 모든 성전 시대는 끝났다고 말하고 지금은 교회 시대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를 에클레시아, 하나의 교제하는 공동체로 보는데 이 교제라고 하는 부분에서 하나님과 교제 그리고 사람과 교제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다 한다면 성전으로 돌아가 보면 이 성전에서는 누구와 교제요? 하나님과 교제입니다. 이 성전에서는 사람과 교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동일하게 여기도 사람과의 교제가 함께 동일하게 있었어요. 자, 그들에게 제가 반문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이런 유튜브나 보면 하여튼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이상하게 나오는데, 자, 이 다시 한번 교회 성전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분명히 우리 안에 너희 마음에 성령이 거하시는 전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 마음에 누가 거하신다고요? 성령이 거하시면서 누가 성전이라는 거예요? 예수 믿어 구원받은 내가 성전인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내 안에서 나는 누구와 교제합니까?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또 누구와 교제합니까? 사람과 교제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성전과 교회를 굳이 분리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 잘못됐고, 신학적으로는 그럴듯하게 인본주의적으로 말할 수 있겠지만 신앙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심정과 성전과 교회와 내가 성전이라고 하는 것을 봤을 때 다 조금도 다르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이제는 우리에게 공동체의 교회라고 하는 이 형태. 교회는 두 가지 있죠. 여러분 잘 아는 대로 무형교회 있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교회는 나와 여러분입니다. 유형교회 있습니다. 보이는 교회는 건물입니다. 성전도 건물이고 교회도 건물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 건물 안에, 이것이 건물이란다면 이 교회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인 너가 있어요. 우리의 교제뿐만 아니라 여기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그 구약의 성전만 하나님께서 내가 주소 삼고 내 이름을 두고 너 거기를 내 집이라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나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지금 모여서 이 지하에서 예배드리는 이 건물 이 안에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보시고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이것을 우리 교회, 이 교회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나라고 하는 중요한 나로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 한번 몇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첫 번째, 성전 안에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장사의 목적은 자기 이익이에요. 김보미 성도 어디 갔어요?
아,
어, 장사하는 자가 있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에 성전 안에 보니까 매매하는 자들이 있었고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었다. 이 내용은 잘 알고 이것을 뭐 하나씩 하나씩 비유하는 것은 어 제가 설교를 몇 번 했기 때문에 조금 더 깊이 싹 들어와 본다고 한다면, 여기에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참 대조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성전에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모두는 성전 안에는 장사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성전이면 여러분 안에 장사하는 사람이 있어야, 있어서 되겠느냐라는 질문을 같이 할게요. 그럼 여러분도 동일하게 내 안에 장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장사를 먼저 생각해 보면 장사의 본은 이익이에요. 누구의 이익? 내 이익. 나에 대한 철저한 이익입니다. 그래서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이 장사의 특징, 특, 어, 그 특징들은 술수를 부립니다. 정한 범위 내에서. 그 술수 정한 범위를 벗어나면 사기도 나와요. 모든 게 내가 초점이죠. 성전의 초점은 분명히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네. 그런데 내 이익을 따라서 성전에서 활동한다 한다면 그것이 예배를 드리는 예배가 되고, 그것이 교제가 된다고 한다면 진정한 교제가 될 수 있겠느냐. 이것이 내 안에 있다고 한다면, 나도 성전인데 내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내 이익만 추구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내가 헌신하는 것이 없다라고 한다면, 내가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줄 모르느냐, 곧 너희가 성전인 줄 모르느냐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 나는 대답해야 될 겁니다. 깨끗한 성전인지 오염돼가는 성전인지, 아니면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더럽혀진 성전인지 돌아봐야 될 거예요. 예수님은 그 성전을 뒤집어 엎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 속에 그게 있다고 한다면 우리 교회는 철저하게 뒤집어 엎어져야죠. 내 안에 그게 있다고 한다면 내 자신은 여러분 스스로 뒤집어 엎어야죠. 그리고 깨끗하고 순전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나와 너의 교제가 내 안에서 있어야 될 겁니다. 오늘 그런 것이 우리 안에서 해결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보면 그것들을 다 뒤집어 놓고 말씀하실 때 내 집은 뭐 하는 집이야? 기도하는 집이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어요. 여러분에서, 어, 여러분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뒤집어 엎어지고 내 자신은 기도하는 자가 되어지고 우리 이 성전은 기도하는 장소가 되어질 수 있도록 변화를 일으키고 바꿔놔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바꾸기 어렵다면 예수님, 나를 보니까 내가 매매하는 자고 내가 돈 바꾸는 자고 내가 그렇습니다. 성전을 성전답게 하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바꾸려고 안 되니 예수님이 이 성전을 뒤집어 엎으신 것처럼 나를 뒤집어 엎어 바꿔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가고 우리 교회 속에 이것이 있다 한다면 완전히 뒤집어져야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성전이 성전답지 않게 기도하는 집이 아니고 장사하는 집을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보면 여기를 강도의 굴혈이래. 네. 강도들이 모여 집단으로 모여있는 곳이 저곳이라는 겁니다. 다행인 것은 우리 교회가 장사하는 자가 없는 것 같아 보여서 좋아요. 여러분 안은 모르겠어요. 여러분 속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아, 여러분 안을 강도의 굴월, 굴월로 만들었다 한다면 오늘 뒤집어 엎어서 기도하는 심령으로, 기도하는 것으로 여러분의 마음 성전을 바꾸시고 이 우리 성전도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으니까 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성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성전 안에 이상히 여기는 자가 있다고 그래요. 십오 절 읽어드릴게요. 대제사장들과, 아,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소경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셨다 그랬어요. 소경을 고쳐주고 그리고 저는 자들을 고쳐주고 했다는 겁니다. 이것을 보고 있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가 하시는 이상한 일을 봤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상히 여겨지면 될까요? 성전에서. 그렇죠. 네. 마땅히 일어나야 될 일입니다.
아멘.
여러분 안에 기도하는 집으로 바뀌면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여러분의 모든 것을 고쳐주실 수 있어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기는 고쳐주는 집이에요.
아멘.
그런데 고침 받으려면 말씀이 들어가야 고쳐지는 거예요. 고쳐지려면 믿음이 들어가야 고쳐지는 겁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해 이상해 자기의 것으로 생각했지만 적어도 소경과 전우자들은 그 말씀이 그들 속에 들어갔다는 거죠. 말씀을 따라 그들의 믿음이 들어갔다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을 전체 보면 예수님이 고쳐주고 치유하고 귀신 쫓아내고 할 때 그들 속에 믿음이 들어가게 하고 믿음이 있는 자들을 고쳐줬지 믿음 없는 자들 대제사장 고쳐준 사람 없어요. 서기관 병든 거 고쳐준 거 없어요. 대제사장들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서기관은 서기관이기 때문에 어떤 병도 걸리지 않고 어떤 어, 몸에 이상이 없는 완벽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근데 그들에게는 한 번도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주거나 질병을 고쳐주거나 고질병을 고쳐주거나 한 적이 없어요. 근데 비록 회당장이랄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와서 나를 불쌍히 보아달라고, 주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내 아들을 고칠 수 있습니다. 주님이라면 내 딸을 고쳐 살려낼 수 있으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 아들이 귀신으로부터 놓임받고 그 딸이 죽었지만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세상의 권력자였던 고넬료도 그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 내 아들을, 내 종이 죽어가고 있으니 고쳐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알았다, 내가 가겠다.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주님이 베드로가 들어옴을 그 고넬료가 내가 감당치 못합니다. 내가 군인이 내가 말 한마디 하면 부하가 다 움직이듯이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나음받게 될 줄 믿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대로 역사가 일어났어요. 고쳐졌어요. 말씀 들어가면 고쳐집니다. 말씀 들어가서 여러분에게 믿음 되면 고쳐집니다. 어떤 질병이든지 고쳐집니다. 귀신이 떠나갑니다. 보지 못하던 소경의 눈을 떠 보게 됩니다. 온전히 온전치 못하는 그 육체가 온전하게 치유됩니다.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고 내가 아, 그 마땅히 있어야 될 일이야 라고 하지만 그 일을 남의 일 보듯 하지 말고 내 것으로, 내게 육체의 문제가 있다면, 내 마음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나를 기도하는 집으로 내 안을 바꾸고, 그리고 이 말씀이 들어가는 그 말씀을 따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사용하여 선포하시죠.
아멘.
고쳐집니다.
아멘.
귀신이 떠나갑니다. 해결되어집니다.
아멘.
성전이 회복되면 다 회복되는 거야. 구약시대에 수없이 많은 고통의 사건들을 보세요. 성전을 떠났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통받았어요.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육체적으로 고통받고 나라도 뺏기고 포로도 되고. 그러나 그들이 성전이 회복될 때 보여지는 건축물인 성전이 회복 안 됐어도 그들 마음속에 있는 성전이 회복될 때, 그 보였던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할 때 그들에게 보였던 그 하늘 말씀이 다시 그 버렸 그들에게 빠져나가고 눌렸던 그 말씀이 들어와 그들을 다시 일으켜 그들의 성전이 회복될 때 포로로부터 돌아올 수 있었어요. 세상이 말한 모든 저주로부터 놓임받을 수 있었어요. 전쟁으로부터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멘.
구약 사건으로 보지 마시고 성전, 교회, 나, 성전인 나 같은 것이니까 같이 보시고 여러분 속에 말씀이 들어갈 때, 아, 말씀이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고쳐내고 쫓아내고 그리고 회복하고 온전해지는 귀한 삶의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전에는 고침받는 자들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 백날 첫날 아무리 목사님 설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으면 뭐해? 고쳐지지 않는다면. 목사님 말씀 너무 좋아요. 그래, 좋은 건 좋아. 근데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믿음에서 고쳐줘야지, 변화가 돼야지, 바뀌어져야죠. 고쳐지지 않는다는 것은 그 말씀 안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도 그 말씀 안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귀에서는 듣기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지식의 동의는 있었지만 그 심령 속에 아멘의 역사, 입술로 아멘이 있었지만 그 심령 속에서 아멘의 역사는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화되지 않는 거죠. 고침받지 않는 거죠. 여러분 탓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여기서 지식 가지고 몇 마디 그럴듯하게 설교하고 내려간다고 한다면 거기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동의하지도 않기 때문에 역사 안 일어납니다.
저는 이 강단에 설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섭니다. 여기서 내려가서 여러분하고 어울릴 때는 제가 거룩하고 근엄한 목사의 품위를 잘 지키지 못해요. 그러나 적어도 여기 올릴 때는, 말씀을 전하게 될 때는 하나님, 내 모습이 없어지게 하시고 저들의 인식 가운데 김종수라는 그 목사라고 하는 그 밑에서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 감추, 정말 하나님의 심정만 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저한테 맡겼기 때문에. 더군다나 우리 교회는 우리 가족들이 다 있어요. 뭐 집사님은 우리 가족들, 아니 나는 빠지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육의 가족들이 있는데 이 옆에서 헛소리 어떻게 해요? 책임져야 되는데. 그렇게 나아간다 한다면 우리 성도, 우리 교회 모든 가족들도 제가 동일하게 기도할 때, 저는 가끔 문자 보낼 때 우리 가나 가족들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품 안에 있기 때문에 가족들이란 말을 씁니다. 여러분 속에 이 성전에서 고침받는 자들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보니까 성전 안에 분내는 자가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돼요. 그래요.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들 분내고 삐지고 싸우고 그러는 거 없어요. 있을 뻔했는데 다 없어졌어요. 그러면 우리 지금 예배당에서 성도들은 그렇다 할지라도 이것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안에 얼만큼 분이 살아 역사되고 있느냐는 거예요. 얼마 전에 지진이 일어났죠? 자, 지진 왜 일어나는지 아시죠? 어떤 판과 판이 부닥치면 지진이 일어난다 그랬어요. 그 지진으로 끝나지 않고 그 지진 밑에 뭐가 있어요? 마그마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으로 빵 하고 끝났으면 그나마 지축이 흔들리고 무너지고 해서 다행이지만, 만약에 그것이 뻥 터져서 이게 분출이 딱 돼서 나오면, 폭발이 되면 다 죽습니다. 살아남는 게 없어요. 싹 죽어요. 옆 사람 보고 축복합니다. 싹 죽습니다.
싹 죽습니다.
옆 사람 보고 축복해요. 모든 것이 다 죽습니다.
모든 것이 다 죽습니다.
예, 말 잘했는데 여러분 안에 얼마나 많은 마그마가 지금 쌓이면서 부글부글 부글부글 끓고 있는지.
이거 식혀야 되잖아요. 내가 성전이야. 근데 내 안에는 지금 마그마로 막 부글부글해. 이게 막, 막 점점, 점점, 점점. 어디 틈만 나오면 이제 팍 터지고 나와서 다 죽이려고 그래요. 자, 보세요. 아름다운 산이 있어요. 너무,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산이 있어. 그런데 이 산 밑에 마그마가 부글부글 부글부글 점점 점점점 쌓였어. 이게 점점점 많아졌어. 어느 순간은 봉우리 쪽에 약하니까 뻥 터지고 나오면 주변만 죽습니까? 산도 다 죽어. 거기 보여지는 식물, 동물만 죽습니까? 아니요. 산 자체 흙도 다 죽는 거예요. 분이란 게 그 능력이 있잖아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속에 라준아 예배 드려야죠. 우리 라준이 이리 오세요. 라준이 앞으로 나와요. 어, 이리 나와. 여러분 안에 이 마그마가 꽉 찬, 이 분노가 꽉 찬 이게 있다 한다면 이거 빨리 가라앉히고 저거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다 가라앉히고 이게 마그마가 마그마 되지 않고 속에서 굳어버려서 이게 팍 표출되지 못하고 이게 큰 끼리 부닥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게 여러분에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게 뭘까요? 예? 평화로 그게 될까요? 아니요. 믿음으로 될까요? 예. 기도로 될까요? <laughs> 예수 보혈 다, 예? 어, 다 맞는데 찬송이요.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성령 안에서 찬송하고 믿음 안에서 찬송하고 보혈 찬송하고 다 찬송하면 여러분의 마그마는 식어져 내려가요. 여러분의 마그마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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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어지고 도리어 그게 다 식어지면 누구도 깨치지 못하는 여러분의 견고한 믿음의 역사가 만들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이 올라오면 성경은 말하죠. 괴로울 때 뭐하라고? 기도하라고 안 했어. 어, 괴로울 때 기도해라 그러지 않고 괴로울 때 찬송하라는 거예요. 괴로울 때 내 기도가 안 나면 나를 위해서 누군가 기도하시지. 이거 한번 생각해 보라고 찬송하라는 겁니다.
오늘 찬송에는 그 역사와 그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안에 찬송의 역사가 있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너무 괴로워. 이거 폭발할 것 같아. 폭발하면 나도 죽고 너도 죽고 다 죽이는 줄 알아. 그러나 내가 어쩔 수 없어 참는다고 참아지는 게 아니라 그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나로 찬송하게 해주세요. 거기까지만 하고 찬송을, 자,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빵! 하고 터치는 거야, 찬송을. 무슨 찬송할까? 아무거나. 복잡해지고 시끄럽고 이게 터진 직전인데 그때는 무슨 찬송해야지, 이게 뭐 머리에 들어오고 뭐 그거 언제 찾아요. 생각나는 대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몰라도 돼. 일 절 다 끝까지 몰라도 돼. 나오는 대로 찬송하는 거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주여. 어, 하다가 뭐 또 뭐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도 하다가 죽을 것 같으면, 터질 것 같으면 찬송하세요. 이 자리에 찬송하는 자가 있다고 한다면 그 찬송은 반드시 올라갑니다. 마귀는 절대 찬송 안 해요. 귀신도 절대 찬송 안 해요. 찬송은 반드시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반드시 받으신 게 찬송이에요. 왜? 내가 저들을 지은 목적이 저들로 내가 찬송받기 위해 내가 저들을 지었다라고 만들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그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기도하는 자들의 역사, 고침받는 자들의 역사, 찬송하는 자들의 역사가 이 성전 안에 있어지고 여러분 성전 삼은 여러분 마음속에도 있어지는 진정한 하나님께서 찾고 찾고 찾으시는 성전 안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성전 안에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두 무리로 대조됩니다. 하나는 강도처럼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하나는 기도하는 자들이 있어야 되는데 기도하는 자들은 없고 강도의 구혈이 됐다고 말씀한 것을 보며 혹 내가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고 한다면 내 심령을 강도당했다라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내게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말씀이 들어오지 않고 내게 믿음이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믿음을 구하게 하시고, 내가 누구를 보든 내 분을 이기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 내 찬송이 죽었구나 깨닫게 하셔서 기도하는 역사, 고침받는 역사, 찬송하는 역사가 우리 성도들 개인 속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교회 속에서 더 크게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성전 안에서 기도하는 역사가, 고침받는 역사가, 찬송하는 역사가 더 크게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